안녕하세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crowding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시간은 과개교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정상적인 치열은 위 치아들이 아래 치아를 이 내지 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덮어주는 상태가 가장 좋은 정상적인 치아 배열입니다. 그런데 과개교합은 그렇지가 않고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는 교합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면 윗니가 아랫니를 과도하게 덮고 있죠. 요 전의 사진과 비교해서는 상당히 많이 아랫니를 덮고 있어서 아랫니의 상당 부분은 밖으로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덧니나 돌출입, 반대교합은 일반 여러분들도 교정이 필요하다고 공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과개교합은 교정이 필요하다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과개교합이 되겠습니다. 위치아를 보면 아래치아를 앞니가 많이 덮고 있어서 아래 앞니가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네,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고 있어서 아랫니가 거의 보이지 않고 아래 앞니가 윗니 뒤쪽의 잇몸을 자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이런 과개교합의 원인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은 아래 치아에 결손치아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윗니가 아랫니들을 과도하게 덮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아래 치아들이 고르지 않고 안으로 쏠려 있어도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게 되죠. 또 다른 경우는 위치아와 아래 치아들의 상대적인 크기가 많이 차이나면 과개교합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위치아들이 좀 크고 아래 치아들의 크기가 작으면 윗니들이 아랫니를 크게 덮어 싸버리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과개교합의 증상과 문제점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증상은 위치아가 아래치아를 많이 덮기 때문에 아래치아들의 마모가 많이 발생합니다. 위치아가 아래치아를 많이 덮으면 이 아래치아가 일상적인 패턴과는 다르게 마모가 발생하는데 그 마모의 발생량이 정상적인 치열과는 비교가 안 되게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입술이나 뺨을 자주 씹는 일도 발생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위의 입술이 말리는 형태의 그런 부자연스러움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한 경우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아래 앞니가 위 앞니 뒤쪽에 있는 잇몸살을 자극해서 만성적인 통증에 시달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위 앞니 쪽의 잇몸이 약화되고 아래 치아들의 과도한 마모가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과개교합의 치료 방법은 원인에 따라서 조금씩 치료 방법이 차이가 있겠으나 방법보다 중요한 것은 교정 시기가 되겠습니다. 다른 부정교합도 그렇지만 특히 이러한 과개교합은 성장기, 그것도 조기 성장기에 치료해야 치료 효과가 높고 안정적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과개교합도 교정이 필요한 부정교합의 한 종류이며 특히 조기에 교정이 필요하겠습니다. 과개교합의 치료 전후 사진인데 이 사진의 경우는 성인이 되어서 치료한 경우이고 이 경우에는 어렸을 때 치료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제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제가 올리는 내용을 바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이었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